안녕하세요. 상식도 확인하고 한자어도 공부하는 가로세로 십자 낱말 퍼즐 백이십 번째입니다. 보시는 중에 영상을 멈추고 푸셔도 좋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사회 병폐나 인간생활 등을 웃음거리를 섞어서 풍자적으로 다룬 극 형식을 말합니다. 현미경으로나 볼 수 있는 매우 작은 생물들을 통틀어 이르는 말입니다. 어떤 물건을 실제로 보면 가지고 싶은 욕심이 생긴다는 의미의 사자성어입니다. 후백제의 시조입니다. 여러 사람의 마음을 한 군데로 모으는 것입니다. 독주악기와 관현악이 합주하는 악곡으로서 독주악기의 능력이 충분히 발휘되도록 만들어진 곡입니다. 도정을 최소화하여 거칠지만 영양가가 높은 쌀, 보리, 밀 따위의 곡식을 통틀어 이르는 말입니다.
조선시대 우리나라에서 일본으로 보내던 사신을 말합니다. 모든 일은 반드시 바른 길로 돌아가게 마련이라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 어느 환경 안에서 생육하는 생물군과 그 생물들을 제어하는 제반 요인을 포함하는 복합 체계를 말합니다. 혈연이나 혼인관계 따위에 한 집안의 계통을 그린 그림을 말합니다. 입각목에 속하는 조개의 일종입니다. 바닷속에서 마치 캐스터네츠를 연주하듯 서로 맞부딪히면서 물을 분사하며 이동합니다. 자동차가 일 리터의 연료로 달릴 수 있는 거리를 말합니다. 어떤 일이나 대상을 깊이 있게 조사하고 생각하여 이치나 진리를 밝히는 것입니다. 윷놀이에서 도나 개나 남의 말을 잡을 수 있는 거리 차이가 별반 없다는 뜻으로 본질적으로는 비슷비슷하여 견주어 볼 필요가 없음을 이루는 말입니다.
주로 다시마 등의 해초류에 많이 들어있어 해초산이라고도 불립니다. 마음을 놓지 않고 계속하여 정신을 바짝 차리게 되는 상태입니다. 어떤 일의 뒷마무리를 맡아 처리하는 것입니다. 마을이나 집의 뒤쪽에 있는 산입니다. 혈액 속에 포도당이 많아져서 오줌에 당이 지나치게 많이 나오는 현상이 오랫동안 계속되는 병입니다. 조선 말기의 동학과 천도교의 지도자이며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가입니다. 소파 방정환 선생의 장인이기도 합니다. 이번 시간 가로세로 십자 낱말 퍼즐 백이십 번째, 스물한 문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언제나 티비 동샘 구독, 좋아요, 댓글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동샘이었습니다.